안녕하세요. 자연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나 힐링진입니다. 오르막 내리막의 반복 속에서 힘듦과 희열이 교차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설악산 공룡능선이 내어주는 절경에 감탄하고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풍경을 마주하며 꾸준히 발걸음을 옮깁니다. 공룡능선을 걷는 내내 제 마음을 가득 채운 단어는 행복과 경외감입니다. 자연은 스스로를 숨기지 않는 큰 책이므로 우리는 그것을 읽기만 하면 된다고 한 철학자 포이에르 바하의 말이 떠오릅니다. 공룡능선은 웅장하고 신비롭고 감동적인 모습을 감춤없이 내어주었고, 저는 위대한 자연이라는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함께 설악의 어느 멋진 날, 공룡능선에 풍덩 빠져볼까요? 굿모닝 설악산! 공룡능선에 가기 위해 오전 9시 50분경 주차장에서 출발했습니다. 보통 어둠이 내린 시간에 출발을 했었는데 이른 시간의 산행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좋긴 하지만 지나온 길에 대한 기억을 담기가 어렵고 잠을 못 잔 탓에 졸리움과 계속 동행을 해야 하는 부담이 있더라고요. 이번만큼은 단풍 든 설악산의 모습을 빛과 함께 기억하고 싶었고 더 좋은 컨디션으로 공룡을 만나고 싶었기에 집에서 푹 자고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해 뜨고 좋은 컨디션에 하는 산행이라 체력 소모도 적고 몸도 훨씬 가벼웠습니다.
현위치에서 비선대 가서 마등령, 나운봉 공룡능선, 희운각 대피소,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내려올 예정이에요.
이곳에서 첫 번째 기점인 비선대까지 2.4km 정도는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평지예요. 원래는 흙길로 되어 있었는데 지난 비 피해로 그런지 제법 긴 구간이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이렇게 해가 쨍할 때 올라가서 공룡을 만나고 내려올 때까지도 비선대 통과 시까지는 해가 있었습니다. 보통 공룡능선을 11시간에서 13시간 정도 잡고 이동을 하시니까 뜨거운 여름만 아니면 조금 더 푹 자고 잘 먹고 좋은 컨디션으로 오전 한 6시 정도에 출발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드디어 공룡능선을 만난다는 생각에 설레임 반, 걱정 반인 채로 걸어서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비선대에서 마등령에 오르는 3.5km의 uphill은 해발 200m에서 1200 고지까지 끝없는 돌계단이 이어지는데요. 공룡능선을 지나가는 것보다 이 마등령까지 오르는 길이 더 힘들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겁을 좀 많이 먹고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등령으로 해서 공룡을 보기 전에 저 위에 금강굴에 올라갈 거예요. 저 너무 저기 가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10월 8일 현재 설악은 단풍으로 물드는 중입니다.
비선대에서 마등령과 금강굴 갈래 표지판까지는 600m에 지나지 않지만 제법 가파른 오르막을 계속 올라야 합니다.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오고 바람막이랑 긴팔 입었다가 또 벗었어요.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쁘게 멋스럽다.
초반 구간에서 무리해서 힘 빠지지 않도록 힘 빼고 여유 있게 오릅니다.
바로 마등령으로 가지 않고 금강굴 방향으로 가서 금강굴을 만나고 오겠습니다.
금강굴은 장군봉 중턱에 있는 자연석굴로 1300년 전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수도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땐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을까요? 아무튼 이곳에서는 공룡능선과 천화대, 화채능선 사이 계곡이 펼쳐져 보이고 중청과 대청까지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저기 어떻게 굴이 있지? <laughs> 예, 경사도가 장난이 아니야. <laughs> 내 발로 기어 올라가야 되네요. 금강굴까지.
높은 봉우리 중턱에 위치한 자연 석굴이라니, 자연의 신비에 감탄하면서 네 발로 조심스레 오르기 시작합니다. 저 아직 공룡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감탄의 연속입니다. 설악산은 정말 악소리나게 멋있어서 설악산인가 봐요. 금강굴에서는 부처님께 한 가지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저도 가만히 소원 하나를 빌어봤습니다.
바위 틈 사이에서 물이 흘러서 여기 고여 있어요. 진짜 기암 올릴 것 같아. 달아요.
금강굴에 조금 더 머물고 싶었는데 공룡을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아쉬움 살짝 남겨놓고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근데 마등령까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바위 계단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이 계속되는 오르막을 오르는데도 너무 이상한 거예요. 몸이 생각보다 너무 가벼웠습니다. 왜 그럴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 단풍과 벗하면서 가는 길, 그 중간중간에 또 멋진 풍경들이 함께 반겨줬고요. 눈도 마음이 즐거우니 당연히 힘이 덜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로지 극기의 마음으로 오르는 것보다는 훨씬 더 행복했습니다. 거기에 밤을 새지 않고 푹 자고 출발한 덕분에 컨디션도 최상이었고 금강굴 가서 신비의 약수까지 마셨으니 말 다 했죠. 마등령까지의 공포의 어필이 생각보다 그리 힘들진 않았습니다.
초반 uphill 구간 끝! <laughs> 마등령 삼거리 2.7km. 이렇게 길이 되어 있구나. 또 때마침 햇빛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기가 막혀요. 예쁘다, 예쁘다. 와, 눈부시다.
눈부신 가을 하늘 아래 단풍들이 활짝 웃어주는 길을 지나다 보니 점점 생각이 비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산행을 명상을 하기 위한 산책, 즉 동적인 명상이라고도 하나 봐요.
마등령 삼거리 이제 1.7 남았습니다. 어디야? 마등령 삼거리 1.7. 겸손해지기 위해서 달리고 겸허해지기 위해서 산에 오른다는 말을 제가 가끔 하는데요. 오늘도 뭔가 겸손하게 천천히 가다 보니까 마등령 삼거리 가는 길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았어요. 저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 좀 걱정했거든요. 근데 걱정했던 것보다는 무리 없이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낙엽들이 막 후두둑 떨어지고 빛도 예쁘고 설악의 가을을 만나러 왔는데 정말 좋은 시기에 딱 온 것 같아요. 우와, 바다부터 쫙.
연이어진 암봉들이 마치 공룡의 등같이 생겨 용솟음치는 것처럼 장쾌해 보인다고 해 붙여진 이름인 공룡능선. 이 계단 위에서는 앞으로 만나볼 공룡능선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었습니다.
와,
구름이 수시로 밀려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며 신비로움을 자아내는 탓에 자꾸만 발길을 멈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와.
풍경에 취해서 오다 보니 어느새 마등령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마등령 도착. 마등령 삼거리 도착인 거지. 준비해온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패딩 안 입어도 되겠지? <laughs> 그 정도 추운 건 아니니까. 물 아직 못 먹었어. 그치? 응. 젓가락. 손 씻어야 돼. 자. 엄마가 밤에 정성스럽게 싸준 유부초밥. 맛있어.
공룡을 본격적으로 만나기 전 정성 담긴 엄마표 유부초밥 야무지게 먹고 비장의 간식 햄버거까지 제대로 열량 보충했습니다.
숨소리가 절로 나와. <laughs> 진짜.
맛있다.
공룡능선의 진입로 마등령 삼거리에서 점심도 먹었고, 그럼 지금부터 공룡능선을 만나러 가볼까요?
지금은 스틱을 접었어요. 그냥 양손을 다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자, 으쌰. 우와. 와. 계속 이런 경치를 보면서 가는구나. 가겠습니다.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공룡능선 위에 섰는데 웅장한 자연 앞에선 그 어떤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풍경 안에 자연의 일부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벅차고 행복했으며 그 기분은 그 어떤 수식어로도 표현하기가 어려워 한참을 말없이 걸었습니다. 공룡능선 쪽의 단풍은 생각보다는 빛이 바래 있었고 낙엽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단풍 절정이 조금은 지난 듯한 느낌? 하지만 그들은 억지로 버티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년에 더 찬란히 빛나기 위해 거름이 될 준비를 하는 거겠죠?
저 멀리에 울산바위 있어요. 여기. 그나저나 저쪽에 지금 소방 구조 헬기가 떴거든요. 큰 사고가 아니어야 될 텐데.
오면서 부상자는 못 만났는데 무슨 일이 났나 봐요. 걱정이네.
나한봉, 큰새봉, 1275봉, 그리고 신선봉 사이에 오르막과 내리막이 존재하는데 다소 가파른 구간들이 있어서 조심해야겠더라고요.
오, 희용각 대피소 3.4km밖에 안 남았어. 이게 뭐야? 잠깐. 오! 와.
이때는 그냥 전망이 좋아서 앉았는데 알고 보니 세상에 이게 고릴라 바위더라고요. 고릴라 옆모습 같은 느낌적인 느낌 보이시나요? 이런 걸 얻어 걸렸다고 하는 거죠?
공룡이 이빨이 그렇게 날카롭지 않아요. <laughs> 저를 따뜻하게 받아주는 것 같아요. 조심히 조심히 재미나게 왔고 풍경을 즐기면서 왔습니다. 이제 희운각 대피소 3.4km 남았습니다. 정말 암릉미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까 점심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기운이 넘쳐나고 있어요. <laughs> 밥 먹기 전엔 약간 또 힘이 떨어져가지고 이랬는데 먹고 나서 또 완전 충전 완료됐습니다. 오랜만에 나타난 제법 긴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다 올라왔다 하고 좋아했는데 앞에 다시 오르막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 근데 아까 마등령 올라갈 때 거리에 비하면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올라가면 돼요. 저기 올라가면 또 엄청난 설악산의 풍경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부푼 마음을 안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오, 멋있다. 희운각까지 3.0, 3km 남았어요. 제가 보이는 풍경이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담겨요. 속상하다. 저기 엄청 귀여운 새 한 마리가 있어요. 되게 되게 조그만데 되게 귀여워. 바위까지 왔어요. <laughs> 가자.
높이가 1275m라서 그게 이름이 된 1275봉을 지나서 신선봉을 향해 가는 길. 지나온 길을 돌아보니 어느새 구름에 휘감긴 1275봉이 보입니다. 공룡능선의 모습은 마치 신선의 영역을 보는 듯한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주는데요. 국립공원 100경 중 제1경이 바로 이곳 공룡능선일 정도로 아름답고 웅장했습니다. 운무에 가려져 있어서 대청봉은 눈으로 만나볼 수 없었습니다.
희운각 대피소 1.5km 남았습니다.
드디어 지나온 공룡능선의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신선봉에 도착했습니다. 신성함과 숭고함에 압도되어서 그저 바라만 보게 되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눈을 떼기 힘든 신이 빚은 능선 구름바다를 걷는다. 힘든 순간이면 나를 깨운 바람, 설악은 나를 허락하네. 시선 닿는 모든 풍경 속에 경외감 가득한 걸. 공룡 능선에 선 지금 더는 바램 없어. 욕심은 죄가 될 테니까. 갑자기 노래해서 놀라셨죠? 제가 10월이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10월의 어느 멋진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에서 영감을 받아서 공룡능선에 섰던 그날의 기분을 가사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신선봉에서 내려가는 길도 초반에는 약간 위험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 구간을 통과 후에는 무너미 고개를 지나서 비선대까지 무난한 길들이 이어집니다.
공룡 나왔다! <laughs> 그럼 저희는 이제 비선대로 가겠습니다. 5.3km. Let's go! 가을을 주웠어요. 바닥에 위보다 아래쪽 계곡 쪽에 단풍이 빛깔이 더 예뻐요, 지금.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는 단풍잎들을 한번 주웠습니다. 가을가을. <laughs> 더 늦기 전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설악산. 잘 보고 잘 놀다가 갑니다. <laughs> 가을이다!
못내 아쉬운 마음을 천불동 계곡의 시원한 물줄기가 달래줍니다. 그리고 공룡능선은 힘들다, 다신 안 온다, 내가 거길 또 가면 사람이 아니다. 제가 <laughs> 이런 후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하면서 올라갔는데 생각보다는 순둥순둥했고 거칠지 않았고 사람을 내치기보다 계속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곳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결론은 행복함과 경외감 가득 안고 잘 다녀왔습니다.
다음엔 어디에 풍덩 빠져볼까요?